안녕하세요, 주상전하TV입니다. 오늘은 주류상회Be 2024년 결산을 한번 해보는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예요. 이번 한 해 동안 저희 주류상회Be에서 어떤 기타 주류 제품이 많은 사랑을 받았는지 알아보러 가볼까요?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영상은요, 말씀드린 것처럼 2024년에 저희 주류상회Be에서 고객분들이 많이 사가신 제품, 그 중에서도요 위스키가 아닌 기타 주류 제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저번에는요 위스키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나머지에 대한 타임이에요. 자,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0위는 봄베이 사파이어입니다. 진토닉의 대명사 아니겠습니까? 새파란 병이 예쁜 진 봄베이 사파이어가 저희 주류상회Be에서 인기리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토닉워터 가득 부어서 레몬 쭉 짜놓고 한잔하면 시원함이 가득하죠. 더울 때 봄베이 사파이어 진토닉 한잔 어떠실까요? 9위는 바카디 화이트입니다. 이거는 뭐 다양하게 사용되다 보니까 홈베이커리 하시는 분들이 늘어서기도 한 것 같고요. 꽤나 많은 양이 판매가 됐어요. 콜라에 타서 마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뭐 칵테일 재료로도 많이 사용이 되고요. 다양하게 사용되는 다용도 제품 바카디 화이트가 주류상회Be의 9위 판매 제품입니다. 자, 다음 8위 깔루아. 이건 뭐 잘 나가죠? 저희는 대용량 1리터 제품을 취급하긴 합니다만 이것도 용도가 다양해 가지고요. 칵테일 용도로 뭐 깔루아 밀크 이런 거 타서 드시는 분들도 많고 빵 만들 때 쓰시는 분들도 많고요. 편하게 많이들 사가시는 그런 제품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깔루아가 8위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7위는 뭘까요? 초록색이 예쁜 리큐르, 바로 미도리입니다. 미도리가 일본어인 건 아시죠? 녹색을 의미하는 일본어입니다. 말 그대로 녹색 그 자체인 이 멜론 리큐르, 다른 기타 멜론 리큐르랑은 꽤나 퀄리티가 다른 이 멜론 리큐르가 특히 여성분들께 인기 폭발이에요. 상당히 잘 나가긴 했습니다. 사이다에 타서 마시기도 하고요. 칵테일 재료로 쓰이기도 하고 뭐 다양하게 쓰이죠. 인기 리큐르 미도리 7위입니다. 다음 6위 호세 쿠엘보네요. 데킬라입니다. 그냥 잘 나가는 데킬라 호세 쿠엘보가 6위를 차지했습니다. 이게 뭐 근데 데킬라라서 나간다기보단요, 호세 쿠엘보라서 나가는 그런 느낌이죠. 저번 영상 때 말씀드린 제임슨이랑 비슷한 그런 느낌이랄까? 데킬라라서 마시는 게 아니라 호세라서 마신다, 그런 느낌으로 나가는 제품입니다. 잘 나가는 제품 호세 쿠엘보가 6위입니다. 5위, 이제 상위권입니다. 말리부가 5위를 차지했습니다. 이거 뭐 잘 나가죠. 칵테일에도 쓰이고요, 요리에도 쓰이고, 뭐 제과제빵에도 쓰이고, 과자 만들 때도 쓰고, 그냥 다용도로 쓰이는 코코넛 럼 말리부입니다. 딱 열면 단향이 쫙 퍼지는 이 말리부, 그냥 두면 나가는 제품이죠. 요즘은 뭐 우유에 타서 마시는 친구들도 있다고 해요. 저 때는 뭐 크랜베리 주스나 이런 거에 타 먹었던 것 같은데 여튼 그렇습니다. 말리부가 5위. 다음 4위, 이것도 엄청나죠.
피치트리입니다. 복숭아 리큐르 그 자체. 이 피치트리 하나로 복숭아 리큐르는 그냥 종결이에요. 피치트리를 이길 게 없어요, 사실. 다른 리큐르는 이 맛이 안 나다 보니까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저 맛과 향 하나로 다른 리큐르를 압살하는 피치 계열 넘버원 피치트리가 주류상회 판매 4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3위 가볼게요. 파소아입니다. 요거 패션 후르츠 리큐르죠. 재밌는 리큐르예요. 가격도 꽤나 저렴했고요. 뭐 여러가지 이유가 좀 있어서 받긴 했습니다만 재구매율도 꽤나 있는 그런 리큐르예요. 수박바 맛이 나는 그런 칵테일 레시피도 있는 그런 재밌는 리큐르인데요. 수박바 맛이 나는 하이볼 맛이 궁금하시면 여기 한번 타고 들어가 보시면 돼요. 하이볼로 드시는 거 나쁘지 않아요. 그런 리큐르입니다. 패션 후르츠 리큐르 파소아가 3위. 다음 2위 파이어볼이네요. 이거 최근 많이 올라왔죠. 위스키만 좋아하시는 분들은 뭐 아예 신경 안 쓰시게 하겠습니다만 유통 입장에서는 이거 왜 잘 나가지? 하는 그런 제품이 됐어요. 이게 한국 사람 기준으로는 꽤 먹을만 하다 싶은지 생각보다 재구매율이 높아요. 수정과 맛이 그래도 좀 익숙하다 싶은가 봅니다. 의외로 잘 나가는 리큐르 파이어볼이 2위를 차지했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1위죠. 대망의 1위는 바로 짜잔, 헤네시 VSOP입니다. 리큐르고 뭐고 다 됐고요. 위스키 아닌 제품 중에서 1위는 단연코 이 헤네시 VSOP입니다. 그냥 잘 나가요. 왜 안 나오나 하셨던 분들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 제품이죠. 꼬냑 계열 부동의 1위 상품, 달콤한 맛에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고 즐기는 그런 제품인 고급 꼬냑, 이 헤네시 VSOP가 저희 주류상회Be 2024년도에 기타 주류 계열 전체 1위를 차지했습니다. 잘 나갑니다. 당연한 얘기긴 하죠. 헤네시가 안 나가게 하겠습니까? 뭐 1위 헤네시 VSOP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2024년에 마무리를 또 한 번 해봤습니다. 주류상회Be의 2024년 기타 주류에 대한 마무리 어떠셨나요? 저희 매장에서는요, 위스키 외에도 다양한 제품이 판매가 되고 있다 보니까 이런 재미있는 데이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2025년에도 저희 주류상회Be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가격으로 좋은 제품을 전국에 공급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좋은 제품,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주상전하TV였습니다.